이거 하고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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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Q쿨이 생각보다 짧단 말이야, 트런들이. 이거 써주고요. 오이씨, 뭐야. 피흡도 좋아. 트런들 되게 좋은 것 같아. 방어력도 좋은 것 같고. 1, 2, 1, 2, 1, 2, 1, 2, 1, 2 이렇게 가면 딱 죽고요. 공속이 50이나 올라가? 1, 2, 1, 2, 1, 2, 1, 2. 오, 쉣. 됐쥬? 빨리 빨리. 트런들 이거 엄청 빠르네. 풀캠이 저건데? 퍼블 뭐야? 아, 꽃게 싸움인데요. 치면서 아싸 아싸 존나 개꿀. 아, 저기 아니고. 좋은데? 아깝다. 아깝다. 여기다가 하나 걸게요. 이쪽 하나 보고요. 뭐야, 레드 없잖아. 딱 걸고. 1300원이다. 1300원이면 크라켄 산 다음에 바로 용을 갈 수 있죠. 도망가. 녹턴이 보였거든요.
오렙도 나쁘지 않은데 W를 그냥 선마하고 Q를 찍을게요. Q도 나쁘지 않은데 존나 세. 트런들 이거 봐. 씨발 미쳤어. 딜 봐. 와, 미쳤다. 가렌 캐리다. 이 새끼만 팹니다. 딴 거 다 필요 없고. 아, 개새끼. 녹턴 은근히 세다. 왜 세지? 톱날 단검을 갔네? 녹턴이 왜 세지? 좀 갱을 갈 필요가 있는데. 아싸, 렙 6 됐고요. 뭐 없는데? 아, 저 못 잡네. 개새끼야.
와, 나이스. 와, 존나 멋있다. 와, 가렌 뭐 지렸네. 죽이네. 마, 좀 치나. 녹턴이 저기 있는데. 마, 좀 치나. 씨발, 이거 될까? 아, 이리 끌고 와서. 씨발. 뭐야. 너무 좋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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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Move, move, move. 녹턴이니까 방어보다도 그냥 저기를 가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렇지, 저길 갈 것 같아. 안돼. 아이고. 녹턴 뭐 있냐? 뭐 또 없는데? 이거 까불죠? 녹턴 뭐 있나? 지 블루도 안 먹고 뭐 없는데 아무것도? 아, 일단 그냥 깔고. 꺄! 들어가자고? 아니야, 하지마. 그거 아니야. 집 있을까? 존나 온다.
녹턴이 들어가는데? 아, 짜증. 아이씨. 아, 근데 용은 잘 뺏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용은 기가 막히게 뺏었어. 좋구요. 하, 우선 크라켄. 크라켄 그냥 가고 미드 깨면 되겠는데? 좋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런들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말이 안 되죠? 아, 씨발. 아, 개새끼. 아깝다. 루시안 될까? 루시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큰 애들만 먹읍시다. 안해, 안해. 하지마. 나이스! 존나 좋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는데? 저거 나 들어간다. 넌 뒤졌어!
처치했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스테락. 마법도 있는데 스테락이 먼저인 것 같고, 뭐 이거 가고 스테락 가면 되겠네. W랑 Q를 하니까 엄청 좋다. <clears throat> 녹턴 저 아래 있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고요. 존나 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니 것도 내 거, 내 것도 니 거. 아니지. 니 것도 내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니 것도 내 거, 내 것도 내 거.
제압되었습니다.
다 내 거야. 나 녹턴이랑 1대1 때문에 이제 안 지거든. 다 내 거지. 다 내 거지. 여기 있는 거 다 내 거. 여기 있는 거 다 내 거. 용도 내 거. 너 루시안도 내 거. 너 이 개새끼. 너 이 개새끼 놀러. 으이? 으이? 내 거. 다 내 거. 다 내 거.
다 내꺼. 다 내꺼. 아이템 좀 살까요? 씨발, 존나 깡패네, 트런들. 뭐하는 새끼야. 웬만한 저거보다 진짜 다 깡패인데? 500원만 더 있으면 바로 스테락인데? 이거랑 몰락 가면은 게임 끝. 어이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염병을. 아, 너무 잘못 싸웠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체 파괴자? 선파로 갈까? 아니야, 스테락을 가자. 스테락의 몰락. 스테락 몰락에 스테락 몰락. 몰락 가면은 바로 다 쓸어버릴 것 같은데. 아, 포탑은 깎고. 아, 이거 이제 억제기까지 포탑 딱 저거 했어야 되는데 아깝네. 아, 트런들 너무 좋은데? 트런들 너무 좋아. 어떡하지? 이것도 방해를 하니까 보호막 바로 벗겨지고. 나 스테락 있는데 저거 잡아야 되지 않냐, 인간적으로? 아, 이거. 저 가자, 가자, 가자. 죽어! 너 일로와! 너도 죽어! 뭐야. 스테락이라 해서 이제 미쳤어. 저거 가면 될 것 같아. 쟤네 미쳤나?
이거를 안 막아? 그럼 난 여기 가지. 쟤네가 본만 푸시해도 이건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지마 이 개새끼들아. 하, 가렌 도와주러 가볼까? 블루 하나 먹을까? 어싸, 안 맞았다. 그 다음에 하나 맞고요. 씨발, 가렌 죽었다. 몰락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네 무조건 와야 되거든요. 잡아! 아이고, 아깝다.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빨리요. 미쳤네. 오케이, 사용. 그 다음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녹턴을 바르네. 녹턴을 발라. 족밥 새끼들.